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냥코 냥코 쌤전전전쟁 3단 진화 다이전쟁. 오늘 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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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훌라. 죄송합니다. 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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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단 진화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조각 얻었고요. 자, 유하 유하 반갑습니다. 유하 유하 반가 반가. 오늘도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는 생방 냥코 대전쟁입니다. 그렇지만 채팅창은 없애버린다는 거. 개버드. 자, 그래서 훌라 첫 번째 단계 고양이 훌라였습니다. 요즘 들어 배가 볼록해진 것 같아. 다이어트를 위해 훌라후프를 시작한 냥코. 아직 가끔 메탈적인 움직임을 멈춘다. 잘 안 썼어요. 솔직히 잘 안 썼습니다. 왜냐면 제가 대나무 공주가 있다 보니까 그 훌라를 잘 안 쓰게 됐는데, 대나무 공주 없으신 분들은 훌라를 굉장히 잘 쓰는 캐릭터라고 알고 있습니다만, 어쨌든 진화하게 되면 트리플 훌라 훌라 훌라. 너희도 훌라후프 3개는 안 돌려봤지? 제가 초등학교 때 훌라후프 5개까지 돌려봤어요. 제가 훌라후프 5개까지 돌려봤습니다. 진짜로 레알. 그래서 저기 운동회 때 훌라후프 대회 나가고 그랬어. 훌라후프 대표로 나가고, 훌라후프 5개도 돌려봤어요. 여러분들은 몇 개나 돌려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5개 보유 기록을 갖고 있습니다. 정확히 신남성 초등학교 훌라후프 5개 돌리기 기록을 갖고 있는 벵골입니다만, 체형 유지를 위해 시작했지만 무언가가 잘못되어 가고 있음을 느끼기 시작했다. 아주 가끔 메탈적인 움직임을 멈춘다. 갑자기 우울하냐? <laughs> 초등학교 때 훌라후프 5개 돌린 얘기 하니까 뭔가 우울하냐. 쓸데없는 거를 <laughs> 쓸데없는 거를 기록이랍시고. 어릴 때는 그게 자랑이었어요. 어릴 때는 그게 자랑이었습니다. 목으로도 돌리고 팔로 돌리고 다 해봤지. 그 왜 그런 거 있잖아. 줄넘기 그거 3단 뛰기, 아니 3단이 아니고 2단 뛰기 그거 많이 하는 거 가지고도 막 자랑거리였고, 지금 와서 생각하니까 <laughs> 그게 지금 와서 생각하니까 그냥 그렇네요. 많이 유치했지만 어쨌든 그때는 아주 좋았다. 쌩쌩이. 쌩쌩이 또 제가 잘해요. 제가 쌩쌩이 잘합니다. 쌩쌩이 아주 잘합니다. 제가. 쌩쌩이도 잘하고. 자, 어쨌든 쓸데없는 얘기 그만하고, 훌라 훌라 트리플 훌라. 과연 여기서 진화하면 훌라후프를 몇 개나 더 돌릴지. 진화. 진화 성공 축하한다냐? 캐릭터 클래스 체인지했습니다. 쭝. 고양이 스프링 훌라. 이제는 기네스 퍼포먼스에 도전하는 고양이. 훌라후프도 추가로 사버려서 이제 정말 멈출 수 없다. 가끔 메탈적인 움직임을 멈춘다. 그렇군요. <laughs> 우리 <laughs> 기네스 퍼포먼스. 내가 진짜 전 몰랐어요. 얘가 이런 걸로 진화하는지 모르고 얘기한 건데, 나랑 똑같은 애네. 역시 냥코는 주인을 따라간다. 나를 따라서 훌라후프 기록경신, 기네스까지 도전하는 우리의 스프링 훌라 한번 보도록 하죠. 아, 가끔으로 바뀐 겁니까? 아주 가끔, 아주 가끔, 그다음에 가끔으로 바뀐 우리 고양이 스프링 훌라 체험해보도록 하죠.
훌라 훌라. 근데 어차피 말씀드렸다시피 좀비하고 그 다음에 우리 메탈은 리뷰하기가 애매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군다나 이제 멈춤 매즈, 아니 밀기 매즈 이런 애들은 저 어떻게 보여드리기가 좀 애매하기 때문에 일단 이거 좀 간단하게 좀 끝낸다는 거. 훌라 훌라 훌라하고 우리 우주전사하고 국수 이렇게 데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국수 데려가고 강문원 하나 정도는 데려가야 돼요. 혹시 모르니까 여기 광염이 웨이트리스 정도는 <laughs> 가져갈게요. 혹시 밀릴 수가 있기 때문에, 혹시 밀릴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로보메탈 하마 상급에서 얼마나 매질을 잘 멈추는지 한번 보겠다냐. 과연 그리고 모습도 어떻게 바뀌었는지. 자, 요거 좀 기다리는 시간에 제가 이거 좀 스펙 좀 찾아놓을게요. 스펙. 제가 스펙을 안 찾고 지금 녹화를 들어가 버렸네요. 죄송합니다. 자, 레어에서 3단 진화 훌라 훌라. 우리 훌라 스펙이 어디 있을까나? 훌라 스펙. 줄넘기? 아니, 줄넘기 근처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훌라가 왜 없어? 훌라? 훌라. 아, 훌라가 없네. 자, 일단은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훌라 훌라 기네스에 도전한다. 훌라 훌라. 오! <laughs> 오! 오! 나 6개도 돌리지. 오, 나 10개도 돌리지. 기네스북이야. 기네스북이야. 아, 잠깐만, 나. 아, 근데 이거 너무 웃겨가지고, 저기 뭐야. 너무 웃겨가지고 캐릭터 찾다가 말았는데, 이거 어딨냐, 이거. 이거 빨리 찾아야 되는데, 훌라. 아, 여기 있다, 있다, 있다. 빙빙후프. 능력치 찾았고요. 자, 갑시다. 니 초등학교 때 5개였니? 난 10개도 돌릴 수 있어. 야! <laughs> 왜 그거 있잖아. 인도인가 어딘가에 그 목 긴 여성분들이 이제 미인이라 그래가지고 어렸을 때부터 이제 목에다가 링을 계속 하나씩 껴가지고 목이 기린처럼 길어난 거 있잖아. 그거 생각난다. 그 인도인지 어딘지 모르겠는데. 나왔어. 과연 매지가 어떻게 멈출지. 이리와. 훌라 훌라 훌라. 너도 뱃살 좀 빼야겠는걸? 잠깐만. 근데 매지가 안 걸려요. 너도 뱃살 좀 빼야겠는걸? 아유, 이 자식이. 얼굴에도 살이 조금. 아, 근데 매지가 조금 그거 됐는데? 일단 모이면은 그래도, 모이면은 이제 거의 무한 루프가 되는데, 한두 마리 있을 때는 좀 멈추는 게 조금 그렇긴 하네요. 그런 부분. 아이고, 뭐 그냥 죽여버리네. 그 다음에 그것도 생각난다. 여러분들 혹시, 여러분들도 요즘 시대에 그거 있나? 옛날에 문방구 가면은 이거 있어. 스프링 롤이라고 해서 이게 스프링인데 무지개 색깔로 쫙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양손에다가 여러분들 양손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여기 스프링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 알아요, 여러분들? 그 아직도 팔아요? 스프링 무지개 아직도 팔아요? 아직도 팔아?
아, 이게 아직도 있어요? 아, 그게 아직도 있어? 대박. 아, 500원, 500원 판다고? 나 옛날에 그거 되게 비싸게 팔았던 걸로 아는데? 무지개링? 아, 그거 꼬이면 지리지. 맨날 울었는데 꼬이면은. 맨날 꼬였어. 그 꼬이면 여러분들 그거 하나씩 풀어가지고 알지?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하나씩 풀어가지고 이렇게, 다시 풀어내는 그런 맛도 있었거든요. 그런 맛도 있었고, 오늘 훌라가 아주 옛 추억을 상기시켜주네요. 훌라, 오! 나를 늘려봐봐. 내 눈을 바라봐. 너의 몸은 늘어날 것이고 내 눈을 바라봐. 우리 훌라는 쇼다리다. 앉은 키가 훨씬 크다. <laughs> 앉은 키가 훨씬 크다라는 거를 보여드리면서 이제 능력치 보러 갑시다. <laughs> 능력치 보러 갑시다. 언제까지 이거 훌라 얘네도 죽겠다, 야. <laughs> 얘네도 죽겠어. 얘네 죽겠어, 죽겠어. <laughs> 계속 돌리다가 그냥 잭과 콩나무처럼 그냥 하늘로 올라가겠는데 그냥. 그냥 하늘나라 구경하고 있는데 얘네들. 빨리 편하게 만들어줍시다. 빨리 편하게 만들어줍시다. 그래도 확실히 좋은 거는 뭉치니까 정지 매지가 굉장히 잘 들어가요. 정지 매지가 굉장히 잘 들어가기 때문에 그 정도는 나중에 충분히 쓸 만큼. 그리고 혹시 저처럼 대나무 공주가 없으신 분들은 충분히 갓캐로서 활약을 해줄 수 있는, 메탈 스테이지에서 갓캐로서 활약을 해줄 수 있는 우리의 훌라입니다. 그리고 일단 모양이 귀엽잖아. 오랜만에 병맛 나왔네. 맨날 저기 그 뭐지? 그거 맨날 저거 하다가 이제 드디어 어우 그렇지. 맨날 저기 뭐 멋있는 거 이쁜 거 이런 것만 만들다가 오랜만에 이제 병맛 하나 나왔네요. 아, 너무 근데 마음에 든다. 쭉 <laughs> 길어지는 거, 쭉 길어지는 거 멋있고. 이게 요즘 들어서 3단 진화를 모션까지 바꿔주는 그런 식으로 가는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 맨날 그냥 모양만 바뀌고 모션은 똑같았잖아. 근데 이렇게 쭉 늘어나게 모션까지 바꿔주는 거 보니까 이제 좀 노력하는 것 같고, 그냥 색깔만 입히고 이랬었는데 너무 흡족합니다. 이제 계속해서 노력해가는 모습이 너무 멋있어요. 어쨌든 갓캐라는 거를 증명해주듯이 냥코 티켓 하나 꾹 먹어주고요. 원래 저기 잘 안 나오거든요. 모션 3단진에서 모션 바꿔주는 클래스 아주 좋았습니다. 아이고, 거기다 걸음까지 갓캐라는 거를 증명해주면서 뭐 요것은 더 이상 뭐 보여드릴 거기가 없기 때문에 일단은 냥코 도감을 가서 요 녀석 능력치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이제 흔들어봐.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계속 흔들게끔 만들어주면서 이거 어디 있지 이거? 훌라야겠다. 아이고 잠깐만. 1단 때 이랬어. 1단 때 귀여웠네. 공격 모션은요 1단? 야, 아, 짧았어. 2단은 좀 커졌어. 좀 커졌고.
야. 근데 여기 3단에서 <laughs> 겁나 길어진다. 허리가 자라난다! <laughs> 점점 자라나는 희한해, 희한해! 키가 크는 게 아니고 허리가 자라나. 허리가 자라나는 우리 스프링 훌라. 아, 만족스럽습니다. 이번 거 굉장히 만족스럽네. 이번 거 굉장히 만족스럽다. 보여주면서 자, 능력치 한번 보도록 하죠. 능력치 씨앗. 여기 능력치거든요. 요게 체력이 14,790입니다. 2단일 때는 11,390이었어요. 체력도 증가했네요. 체력 증가했고, 다만 이제 공격력 똑같다는 거. 어차피 매주용 캐릭터이기 때문에 공격력 뭐 그렇게 의미 없다. 보시면 되고, 공격 빈도가 이게 잘못 체크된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공격 속도가 1초, 0.6초? 요거 정도, 요 정도 줄어든 것 같은데, 이게 잘못 표기된 건지 이게 줄어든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쿨 타임은 똑같고 공속이 약 0.6초가 <laughs> 줄어든 것 같은데 의미가 있는 건가? 0.6초 공속이 줄어졌다는 건 의미가 있는 건가? 근데 줄어든 건 맞는 것 같아요. 0.6초가 줄어든 게 맞는 것 같은 게 뭐냐면 DPS 초당 데미지가 올라갔어요. 줄어든 거 0.6초를 줄이는 게 의미가 있나? 그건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허리가 길어지면서 뭐가 되느냐? 사정거리가 <laughs> 늘었습니다. 훌라후프의 양이 많아지고 허리가 길어지면서 사정거리가 무려 한 25 정도 증가했네요. 사정거리가 25 정도 증가했다는 거를 말씀드리면서, 거기다 또 성인이 되면서 메탈적 20%였거든요. 크리티컬, 이제 매즈 멈출 확률이 20%였는데 40% 가까이 증가하는, 엄청납니다. 이거 대나무 공주가 몇 퍼센트인지 아세요, 여러분들? 대나무 공주보다도 얘가 더 잘 멈출 것 같은데? 더군다나 120에서 144, 약 2초에서 2. 아니다, 이게 92 1초라고 그랬나? 92 1초라고 그랬나? 어쨌든 이거 정확하게 이 120, 144F 이거를 제가 잘 몰라가지고 어쨌든 꽤 오래 멈추는 걸로 알고 있어요. 30F가 1초예요. 아, 그러면 30F가 1초라고요? 그럼 4초가량을 멈춘다고요?
4초를 멈춘다고요, 이게? 아, 이게 4초를 멈추는 거 맞아요? 그러면 <gasps> 4초, 이거 너무 각해 아니에요, 이거? 나 각해라고! 와, 각해네. 40% 확률로 4초를 멈추면은? 와, 이거 너무 각해인데? 제가 또 말 실수할 뻔했네, 아까. 야, 이거 이번 크리티컬 3단 진화들 상당히 괜찮네. 각해네요. 40% 확률로 4초로 멈추는 캐릭터는 드물어요, 여러분들. 굉장히 드뭅니다, 이거. 와우, 엄청나다. 엄청난 각해라는 사실을 확인하면서 여기서 오늘 리뷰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메탈적이 좀 아쉬운 게 이게 그거 없어. 뭘 더 보여드릴 말래야 보여드릴 게 없어가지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핵각해라는 사실을 말씀드리면서 다시 한번 길어져라 길어져라 보여드리면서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3단 진화 리뷰 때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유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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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방방.